융이 삑삑이구나. 융이야. <laughs> 나도 삑삑이 꺼내. <laughs> 융이 삑삑 어딨어? 삑삑 삑삑 가져와. 융이 삑삑. 아니 거기 있는 거 말고 그건 가져가야 돼. <laughs> 융이 보세요. <laughs> 뭐해? 오. 융이 나와. <laughs> 저기서 냄새 나나 봐. 저거 간식이랑 사료 넣어놨거든. <laughs> 주세요. 그거 주세요. 그것만 주세요. 그것만 주세요. 융이야. 가져와. 융이 삑삑 가져와. 기다려. 이모 탈 거야. 뭐 오지? 어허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이모 왔다. 오공이 안녕.
다, 다 와간다.
나 지금 오구이, 오구이 간식이라도 씹어 먹어야 될 판에 지금 손이 저리기 시작한다.
아니, 숨 안.
아이고 잘했어요. 아이고 잘 있네.
이거 하고 나서 누나 또 간식 사줄게. 두부야? 간식? 간식? <laughs> 저기도 일어나는데. 얘는 사람인데요.
어, 이보세요. <laughs> 그건 부수면 안 돼, 송룡아. 거기 있는데? 여기 있네. 이거. <laughs>
네, 언니요, 막 이거 넣어놓고 문 닫아봐 이거.
아. 이거 빵 그거 같아. 서브웨이.
들린다. 말려 올라가 이러는데.
하늘이 어떤가요? 간식 줄까요? <laughs> 간식?
흰 색깔 강아지는 너무 부러운 게 여러 색깔을 아무거나 해도 너무.
간식 줄까요? 간식? 간식 줄까요? 안에도 화장실인가?
그런가 봐.
<gasps> 대박.
까꿍.
영! 화장실이 두 개야.
좋다. 아니.
우와. 강아지 수건. 개스파.
와, 근데 진짜.
대박. 뷰.
어디가? 올라. 올라. 올라.
누구야? 누구야?
사랑인가?
그럼 살래 여기 잠깐.
살고 싶다.
한 달 살래?
강세현한테 안 돌아간다고 해줄래?
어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앞으로 갈 계획 없대요.
응.
나는 옷을 좀 갈아입게.
숭늉 거기 쉬하면 안 돼. 숭늉 거 엄마 가져왔지.
내 워치. 소중하게 여기 놔두고 가.
언니 여기서
두부. 두부. <laughs> 물 먹었어.
오늘 근데 땀이 하나도 안 났다.
오공. 오공. 아, 이리 와.
근데 창문 열어갖고 옷 갈아입는 거 너무.
이해 아, 아무도 안 봤어.
이리 와야지.
산속이어서 괜찮다.
가자, 가자, 가자. 이리 가자. <laughs> 이상하게 걸어. <laughs> 이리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
어머, 이리야.
융이 이리 와. 융이 이리 와. 일로 와. 엄마한테 오세요. 융. 융이 엄마. 융이. 숭늉이 봐봐. 융이야. <laughs> 누구세요?
아까랑 이미지가 많이 다르네.
누구세요? 누구세요? <laughs> 어디 가세요? 숭늉이 어디 가요? 숭늉 어디 가요? <laughs> 걔 오공인데 숭늉아. 꼬리 뭔데? <laughs>
추워서 그런가? 떠는 것 같아.
융이야 이리 와. 융이. 응가 어디 있다고 근데?
여기 하나, 저기 하나.
얘들이 싼 거야?
근데, 근데 촉촉한 거 보면 얘네지 않을까?
어, 그렇겠다. 뭔 소리야? 아 무서워! 융이 아 무서워! 팡야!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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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야, 니 자꾸 어디 가? 융, 거기 하면 안 돼. 엄마 주세요. 여기 있네. 삐오. 융이야. <laughs> 잘 기다리고 있어요. 그들의 숨막히는 신경전.
뛰어내리는 거야, 이거?
숭늉이 고양이 무서워하더라. 그니까. 융이야, 뭐예요?
아니, 기가 되면 먹어보지.
별로 안 머네.
어, 못 찾았는가 보다. 못, 어, 찾았어? 못 찾았지?
<laughs> 두부가 숭늉아 두고 보자 하고 있는데 약간
두부야, 간식 찾아와. 간식 찾아와. 숭늉이의 간식 어디 숨기대?
<laughs> 갔다. 숭늉이
어디 숨겼어?
숭늉이 긴장.
어디 숨겼어?
<laughs> 저기 있네. 두부도 저기 자기 거 숨긴 거 아니야?
얘는 안 숨겼네.
거기 하나 더 있는.
두, 두부 옷이 왜 저래? <laughs> 말려 올라왔어. <laughs> 본래로. 섹시하네. 요즘 크롭 유행이다.
어디 숨겼나? 저 보이는 건 누구 거예요?
아니, 그 초등학생 신문들이 있잖아. 이렇게 업혀가지고 찾았다. 아, 다른 데 숨겨놔. 아니, 불안해서 다른 데 숨기려. 그냥 먹지 그러면? 근데 그 와중에 오봉이 안 먹고 있거든. 아무도 손대지 않는다.
숭늉이 먹는다.
승민 불안했나봐. 먹는다. <laughs> 저 파는 거 봐, 두부. 두부 못 먹, 어?
있다. <laughs> 융이야. 융이야. 두부야, 왜 숭늉이 신기하게 봐? 왜 신기하게 보는데? 숭늉아. <laughs> 아이고, 싸납다.
저렇게 하지 마, 알겠지?
아니, 구멍으로 혓바닥이 자꾸 나와.
저렇게 하지 마. 그거 안 좋은 거야. 걔 안 좋은 거 지금 다 알아. 엄마가 걔랑 놀지 말라고 했지. <laughs> 놀지 마. 알지? 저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. 우리 애기.
예, 뭔다. 뜯어, 뜯어.
찾았다, 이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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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아파. <laughs> 아, 아파, 아파. 자.
어? 국물 먹고 싶지?
먹고 싶나 보지?
하나만 끓여 먹을래? 야, 일로 아니, 안 먹어도 되는데. 일로 와봐. 내일 우리 어디 같이 가자.
응?
얘 왜 여기 있냐? <laughs> 니 올려놨어? 내가 올려놨거든? 그거 당연히 다 해드렸는데. 아니, 있잖아. 이쁘니까 얘 여기 도망와 있는 거야?
애니요?
아니? 얘 왜 여기 있어, 얘?
쉬에쉬에요? 쉬에쉬에요? 뭔 소리야? <laughs> 또 웃어. 융이야. 융이 삑삑 가져와. 융이. 융이야. 어디가? 융이 어디 가요? 융이 어디 가요?
아, 무서워. 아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근데 왜 남의 집에 왜 자꾸 가는데? 융이야. 발자국. 아, 무서워. 아, 무서워, 아, 무서워. 무슨 소리야? 무슨 소리야? <laughs> 응, 안 나가. 어디 갈라고? 이게 뭐야, 융이야? 이게 뭐예요? 가자. 이모 들어가.
빼?
아, 빵도 있어.
누구야? 거기 반 잘라줘.
넣어줬다.
하려고. 어,
아,
거기 소리 잘 안 나.
또 보세요. 또 남기고 온다. 배 안 불러요?
치마 좀 드릴까요?
네. 두, 세 개, 세, 앞치마 있.
어? 네. 아, 아이고, 예쁘다.